로마서 2장에서는 사도 바울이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를 대상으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엄중히 선언합니다. 바울은 이전 장에서 인간의 죄와 타락상을 지적한 데 이어 이제는 남을 비판하고 판단하는 자 역시 동일하게 죄인임을 고발합니다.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라는 말로 시작하며 표면적으로 율법을 가진 유대인들이 오히려 더 큰 책임 아래 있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율법을 받았다는 사실에 안주하였지만 바울은 율법을 듣는 것이 아니라 행하는 자만이 의롭다 인정받는다고 단언합니다. 이방인은 율법이 없지만 양심의 법을 따르고 유대인은 율법을 알지만 그 말씀을 행동으로 옮기지 않으면 결코 의로울 수 없습니다. 즉, 겉으로 신앙을 고백하고 율법을 안다고 자부하는 모든 자에게 바울은 스스로를 돌아봐야 한다고 촉구합니다. 2장 중반에는 하나님께서 각 사람의 행위에 따라 심판하시며 하나님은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않는다는 원리와 인자하심과 용납하심 그리고 끝없는 길이 참으심을 통해 회개로 인도하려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강조합니다. 그러나 회개하지 않는 자는 결국 하나님의 진노에 직면하게 된다고 경고합니다. 또한 바울은 표면적 유대인과 진정한 유대인을 구분합니다. 외적 행위인 할례, 율법 소유가 신앙의 본질이 아님을 밝히며 마음의 할례를 받고 영적으로 변화된 사람이야말로 참 유대인 곧 하나님의 백성임을 선포합니다. 오늘날로 치면 교회 출석이나 직분, 종교적 의식만으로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할 수 없으며 내면의 변화와 신앙의 실제적 삶이 더욱 중요하다는 교훈입니다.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 겉모습이나 종교 행위, 배경에 의존하지 말고 진실한 마음과 행동으로 하나님을 따를 것. 타인의 잘못을 쉽게 판단하기 전에 스스로를 돌아보고 회개와 성찰, 겸손함을 잃지 말 것. 하나님은 외모나 종교적 배경이 아니라 각자의 행위와 마음을 보신다는 점을 명심할 것. 형식이 아니라 삶과 영혼의 진정한 변화가 참된 신앙임을 기억해야 함. 로마서 2장은 참된의 진정한 신앙이란 외적인 것이 아니라 오직 내면의 변화와 실제적 삶에 있다는 진리를 가르치며 우리 모두의 신앙과 삶을 성찰하게 합니다.